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기존 한글 성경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원전 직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그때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로 떠나 컴마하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킹 제임스 버전이나 예, 안디옥 성경은 그러나 그때의 시간을 말하는 때라는 헬라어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킹 제임스 버전은 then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보면 킹 제임스 버전은 천주교에서 기록되어 있는 알렉산드리아 판에서 어, 번역한 것이 아니고 어, 안디옥 사본에서 번역을 성실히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기존 한글 성경은 그 때를 빠뜨리고 있네요. 그죠? 그 때. 언제냐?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이십사 절에 이제 바나바가 어떤 인물이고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로 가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서 더하여 주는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가 놀라운 전도운동이 일어나더라 하는 것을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가가지고 그 사실을 보았다 이 말이죠. 그 이야기가 이십사 절에 언급된 후에 그때에 이 말이죠. 바로 그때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로 떠났다. 자, 이 바나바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바나바는 예루살렘에서 지중해 연안, 지중해라는 그 바다 가운데 떠 있는 섬에 구브로라는 섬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선조들이 그쪽으로 피난을 갔을 것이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유대인들이 막 어려움을 당하면 흩어졌잖아요. 그죠? 자, 근데 거기에서 자라난 이 바나바가 자기 누님은 예루살렘에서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제자들을 길러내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초대교회가 거기에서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생길 마가 요한은 어릴 때부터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자라난 인물이고 그 집안이 전부 다 예수님과 아주 밀접되어 있는 관계에서 자라난 거죠. 그래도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보면 이 바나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죠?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또 바나바는 구브로 출신이고 레위인이고 어, 그 집안에 대한 소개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바나바는 자기 밭을 다 팔아서 소유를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았다 할 정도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상당한 중직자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이런 믿음의 준비를 어릴 때부터 쫙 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고 양육된 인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나바는 뭐 어저께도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듯이 그냥 인격적으로 착하다 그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존경할 만한 그런 것들을 다 갖춘 인물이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낫다고 그랬죠. 착한 사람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한글 성경보다는 원전의 단어에 가까이 번역하면 좋은 사람이다. 영적으로도 아주 충만하고 사회적으로도 아주 모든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경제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그리고 헌금도 자기 밭을 팔았던 모든 소유를 그것을 다 하나님께 내어놓았을 정도로. 그랬는데 이제 사도행전 오 장으로 딱 넘어, 넘어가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은 바나바와는 반대로 자기 소유를 팔았던 것의 대다수는 다 숨겨놓고 일부만 거짓말로 헌금을 드리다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 사도에게 남편 아나니아와 부인 삽비라가 하루에 동시에 헌금 때문에 속이고 낸 것 때문에 교회 전 교인들이 보는 이만 명이 넘는 교회에서 부부가 시간은 다르지만은 교인들 앞에서 죽는 일이 일어납니다. 봐요. 이 헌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하나님 앞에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적지만은 내 정성을 다하는 것, 그게 아주 중요한 핵심이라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내 이름을 내려고 속이고 거짓말을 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냈는데 이게 우리, 우리 저 밭이 일억이었습니다. 거짓말을 해놓고 뒤에 막 속여놓고 다른 돈을 더 많이 받았는데 그 돈을 다 소, 소, 숨겨놓고 거짓말로 헌금을 했다 이 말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러니까 이제 이 예루살렘 교회가, 교회는 급속히 성장되고 성령의 충만한 사건으로 인해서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으로 오면서 교회는 이만 명이 넘는 대교회가 되었는데도 물질 문제에 대해서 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가지 않으니까 물질 문제가 계속 일어나요. 그리고 사도행전 육 장에 딱 들어가면 육 장 일 절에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가 막 싸워요. 헬라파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언어를 헬라어를 쓰고 헬라 지역에서 태어나가지고 자랐는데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그리고 남편이 죽었는데 그런 사람을 헬라파 과부라 그래요. 근데 히브리파 과부는 이스라엘 언어를 쓰고 있는데 이스라엘 모국에서 자라나가지고 과부가 된 사람. 근데 교회에서 구제헌금을 주는데 차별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별을 당하는 헬라파 과부들이 막 데모가 일어나가지고 교회가 난리가 난 거죠. 맞죠? 보세요. 교회가 아무리 성장이 되어도 아주 하나님 앞에서 규칙적으로 헌금을 내는 것도 정직하지 않게 하고 속이는 일이 일어나고 또 구제 헌금을 이렇게 줄 때도 차별을 내가지고 주는 교회의 어려운 문제가 사도행전 사 장 끝부분부터 오 장, 육 장으로 오면서 어려움이 옵니다. 와가지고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한 번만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어려움이 올 때에 점점 사인을 주고 있는데 교회는 이것을 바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에 오면 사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기 위하여 교회의 직분자들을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일곱 집사들, 그들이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한 자를 세웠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의 직분은 주의 종들, 사도들이 돈 계산하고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데에 시간이 뺏기면 기도와 말씀에 전념할 수 없으니까 그 일을 도와줄 직분자를 세운 것이 교회의 장립집사고 교회의 직분자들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직분자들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이 해야 될 일을 대신해서 관리해주고 교회를 이끌어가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거죠.
그 대신에 목회자들은 뭘 하라는 겁니까? 쓸데없는 돈 계산, 쓸데없는 딴 거 하지 말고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라는 겁니다. 전무. 이 전무라는 이 단어가 προσκαλτερούντες라는 이 단어가 엄청 중요한 단어예요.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에 나오고 사도행전에 한 세 번 정도 사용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정성을 다하여 기도와 말씀에만 전무해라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에만 전무해도 시간이 모자란다는 거예요. 예, 다른 거 해가지고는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에 그때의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를 떠났다. 이 말 한마디 짧은 내용이지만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그 한 단어에서 한 구절에서 세 개가 오역이 나와요. 그때라는 단어를 번역하지 않았고 한글 성경은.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서 다소에 단순하게 갔다는 게 아니고 이, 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갔던 바나바가 교회가 막 급속하게 성장이 되고 이방인들이 막 몰려오고 전도가 되어지는 일이 일어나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이 바나바 자기가 그냥 사역하면서 그 교회를 딱 틀어지고 교회를 이끌고 가면 될 건데 이 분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얼마 전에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완전히 변화된 율법 전문가인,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전문가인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자기 고향 다소에 가 있으니까 아, 다소까지 가서 좀 데리고 와야 되겠다. 보세요. 이 바나바와 바나바가 그 생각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 아주 놀라운 거예요. 이 사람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안디옥에서 다소까지가 거리가요, 이번에 차를 몰고 가보니까 엄청나게 먼 거리예요. 그 거리가. 차로서 달려서 약 네 시간 가야 되는 거리예요. 거리가 차를 달려서 쉬지 않고 계속 가야 네 시간 가까이 가는 거리예요. 그러면 그 거리가 봐요. 우리 부산에서 서울까지 지금 달려가야 될 거리가 될 확률이 아주 많아요. 그럼 옛날에 과거 시험 칠 때 부산에서 서울까지 과거 시험 치러 갈 때 한 달 걸렸다고 돼 있거든요. 한 달. 과거 시험 치는 어른들의 기록되어 있는 걸 보면 한 달이 걸렸다. 봐요. 그 먼 거리를 이 다소까지 그 교회가 막 성장이 돼가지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그때에 이 바나바는 다소에 가서 그 위대한 바울을 만나러 가는 거죠. 가가지고 어떻게 설득했는지 바울을 데리고 와가지고 나중에 그 뒤에 나옵니다. 일 년간 바나바와 바울이 두 바시가 공동목회를 했다. 이거는요, 성경에 공동목회를 했다는 것은 여기밖에 없어요.
사도행전 십일 장밖에 없어요. 그래가 뭐 미국에서 어디에서 공동목회한다고 목사님이 두 명이 같이 공동목회하잖아요. 영락없이 몇 개월 안에 깨져버려요. 왜? 교회를 공동목회한다는 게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 성격이 다르고 설교하는 스타일도 다르고 여러 가지 성경을 해석하는 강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요. 이 사람이 공동목회를 같이 한다는 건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일 년간 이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하며 공동목회를 하면서 이들이 교회를 놀랍게 성장시키고 바울과 바나바가 같이 선교사로 파송되어 세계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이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되어 전 유럽의 중요한 데에 소아시아, 튀르키예뿐만 아니고 그리스, 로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바울과 바나바가 감당해 나갑니다. 그래서 얼마나 훌륭한 주의 종들인지 몰라요. 저는요, 이 바울보다 바나바가 더 위대한 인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바나바가 히브리서를 기록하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히브리서 기록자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지금 단정을 못해요. 사도 바울이 아니면 바나바가 기록을 했을 것이다. 그 놀라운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라고 말하는 이 위대한 히브리서를 누가 기록했을까? 바나바 아니면 바울이 기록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학자들이 아주 많아요. 자, 그러면 마무리를 해보면요. 그때에 교회가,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주의 손이 함께하고 교회에 막 전도 운동이 되어서 교회에 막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막 몰려오는 위대한 교회가 되었을 때에 바나바가 자기 혼자서 감당하지 아니하고 다소까지 가가지고 사도, 사도 바울을 데리고 와가지고 사도가 되도록 만들었던 위대한 인물 중에 한 명이 이 바울이에요. 아, 바나바예요. 바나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막 오해하고 만나지도 않으려고 하니까 예루살렘에 데리고 가가지고 사도들, 기존 예수님의 제자들과 위대한 인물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같은 사람들, 감독을 하고 있는 야고보와 같은 사람들에게 바울을 오해하지 않도록 소개해주고 화해를 시켜주는 일을 누가 하느냐? 바나바가 하는 거예요. 이 바나바의 이름이 위로의 아들이라 그랬죠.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주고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누가 했느냐? 바나바가 한 겁니다. 바나바. 이 바나바는 초대교회의 위대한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어, 다른 거 다 놔놓고 이 바나바가 뭐 선교 사역을 해가 위대한 일을 하고 안디옥 교회를 지도했던 위대한 지도자고 이런 거 다 빼고 이 바나바는 일생에 사도 바울 한 명을 전도해가지고 위대한 인물로 세웠다는 이 하나만 가지고도 천국 가서 어마어마한 상을 받을 수 있는 일을 한 거예요.
이 전도가 이렇게 위대한 거예요. 한 명을 제대로 데리고 와서 자기 일을 하도록 앉혀놓는 이 바나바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하다. 정리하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은 세 개의 오역이 있다. 그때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로 떠나 컴마, 요 세 개가 번역이 오역이 됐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바나바가 저 다소까지, 길리기아 다소 바울의 고향까지 가서 칩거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데리고 와서 위대한 인물로 공적으로 세웠던 인물이다. 그 다음에 이 공동목회가 너무나 훌륭하고 위대한 사역을 선교까지, 세계 선교까지 하는 일들을 감당했다. 그리고 지금 이 본문에 나타나는 수리아의 이 안디옥 교회는 세계 선교사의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위대한 족적을 남겼다. 그래가지고요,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이 전 세계에 가보면 다 있어요. 서울에도 수십 개예요. 제가 아는 교회만 해도 안디옥 교회가. 자, 뭐 광주에도 안디옥 교회 있고, 미국에 가도 안디옥 교회 있고, 뭐 시카고에, 뉴욕에 가도 안디옥 교회 있고 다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은 가지고 있는데 이 성경에 나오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공동목회를 했던 안디옥 교회처럼 위대한 선교를 감당하고 공동목회를 모범적으로 잘하는 교회는 거의 없어요. 이름만 안디옥을 가지고 있지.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 사도행전 십일 장에 나타나는 이 안디옥 교회는 사도행전에 두 교회가 있어요. 앞부분은 예루살렘 교회 일 장에서부터 시작돼가지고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까지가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십구 절부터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안디옥 교회가 세계 선교사를 주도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사도행전에는 두 교회인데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요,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개척할 때는 예루살렘 교회의 예자, 안디옥 교회의 안자를 따서 예루살렘 교회처럼 성령이 충만하고 전도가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모일 때에는 말씀과 기도에 열심히 있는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흩어지면 가정가정에 전도하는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의 예루살렘 교회, 그 다음에 안디옥 교회처럼 세계 선교를 주도하는, 그래서 제가 욕심이 좀 있죠. 예안교회라고 한 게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의 안자를 딴 겁니다. 이, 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이런 교회를 세우고 이런 교회를 위해서 우리 남은 삶을 주님께 드리게 하옵소서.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저도 바다, 바나바처럼 닮아가는 그런 위대한 신앙의 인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유튜브로 들어와서 오늘 말씀을 나눠보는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에 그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도 바나바와 같은 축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의 짧은 구절이지만은 이 안디옥 교회에서 그때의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로 떠났다고 말씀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피스메이커 역할을 감당하는 바나바와 같이 닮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다가 천국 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에 승리하는 아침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